여러분의 공동체 건강하시지요? 자, 오늘은 마을 공동체, 주민 공동체 성공을 하려면 어디에 주안점을 둬야 되느냐, 무엇로부터 출발해야 되느냐, 그 출발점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번 편부터 시청을 하시는 애청자가 계시다면 지금부터 쭉 이어질 나명찬 박사의 공동체 교육을 함께 따라오시면 이론적 배경과 함께 생생한 현장의 소리를 여러분들은 함께 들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주민공동체 답은 주민이죠. 주인공이 주민이니. 그런데 그 주민들을 어떻게 해야 이 공동체가 잘 될까요? 네, 벌써 몇 분은 저한테 사인을 보내주셨습니다. 소통이다. 맞습니다. 소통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니, 사람 사는 세상에 왜 소통이 잘 안 될까? 여러분, 무엇이 소통을 가로막고 있을까요? 마을 공동체를 가보면 주민들 간에 교류를 잘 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농촌, 어촌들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내기를 한다? 고기를 잡으러 간다? 혼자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분들이 모여서 함께 날을 잡아서 오늘은 A라는 분의 집, 다음 B, C, 그 다음엔 우리 집, 이렇게 돌아가면서 모내기도 하고 추수도 하고 함께 잔치도 하고, 그러다 보니 이웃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 다 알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런 왕래를 하지 않게 됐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저는 기계화라고 봅니다. 우리 농촌이 이제 트랙터 없는 집 정말 구경하기 쉽지 않습니다. 예전에 열 명, 스무 명이 하던 일을 이제 트랙터 혼자 다 합니다. 그리고 어쩌다 일손이 필요하면 값싼 외국인 노동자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한테 아쉬워할, 아쉬울 얘기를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점차 서로 정보도 교환하지 않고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 만나지 않게 되니 소통도 멀, 멀리하게 되고 인간관계가 거리가 점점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자그마한 어촌에 배 하나 있는 경우 정말 대다수 어촌이 그랬었습니다. 요즘 작은 배들 다, 아니 요즘 뭐 웬만한 사람들은 이제 레저용으로도 배를 막 가지고 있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의 도움이, 도움을 받아서 그 어선을 운영할까요? 아닙니다. 당신들 그냥 멋대로 편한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동체성은 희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나명찬 박사는 공동체, 주민들을 하나로 묶으려면 소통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소통으로부터 답을 찾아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소통 교육을 가면 어떤 걸 가르치죠? 첫째, 경청이다. 잘 들어야 된다. 맞는 말이죠. 둘째, 경청하고 칭찬하라. 그게 소통이 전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 있는 나명찬 박사는 특히 역량 강화 사업과 관련된 또는 주민공동체를 활성화하려면 그렇게 소통을 스타트하는 게 아니라 저는 발표력 훈련부터 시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명찬 박사의 발표력 훈련? 아, 맞아. 사진카드. 이렇게 벌써 아시는 분이 계십니다. 발표력 훈련. 그동안 모래알처럼 마을 공동체 주민들이 흩어졌기 때문에 서로 의견을 주고받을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동체 사업을 하려면, 공동체성을 구현하려면 서로 의견을 주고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의견을 주고받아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난 편에서. 원주민들은 그 마을에 대한 지식 창고입니다. 그런데 그걸 바깥으로 표현하지 않으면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명찬 박사는 일단 발표력 훈련과 칭찬과 경청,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소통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발표력 훈련 어르신들 머쓱해 하죠. 그죠? 왜냐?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하지만 한 번, 두 번 어르신들한테 기회를 줘서 발표를 하게 되면 와, 어르신들 발표 정말 잘하십니다. 뺀다고 해서 그 어르신을 영원히 기회를 안 드리면 안 됩니다. 나명찬 박사는 발표를 어떻게 주민들과 함께 한다? 장유유서, 나이가 많은 순서로 한다. 가급적이면 레이디 퍼스트, 여성 어르신부터 먼저 하게 유도한다. 아니, 그 마을에 처음 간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그 마을에 원로한테 여쭙는 거죠. 노인회장님께 어느 분이 연세가 제일 마, 많으신지, 이장님께 어떤 순서로 연세가 구성되어 있는지 여쭤보고 그분들께 말할 기회를 드리면 처음엔 잘 안 하죠. 하지만 막상 말문을 열기 시작하면 정말 잘하십니다. 그때 과감하게 칭찬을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당신 최고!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대한민국 이런 리듬이, 리듬에 맞춰서 하듯이 우리가 잠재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이천이 년의 그 뜨거운 월드컵 박수를 응용해서 칭찬을 합니다. 교육이 다 끝나고 나면 항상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나 지금껏, 이제껏 나 이렇게 칭찬을 많이 들어본 적이 없어. 그리고 나명찬 박사는 눈을 보고 칭찬하라고 하고 큰 소리로 칭찬을 하라다 보니까 이분들의 표정이 해바라기처럼 활짝 핀 꽃송이처럼 환해지십니다. 이것이 바로 나명찬 박사가 주장하는 소통 교육의 매력입니다. 그것을 저는 액션러닝 학습법에서 가져왔다고 그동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액션이 가미된 그런 학습을 하게 되면 일단 재미가 있죠. 그리고 호응도가 높아집니다.
나명찬 박사는 일방적인 강의 절, 뭐 어쩔 수 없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만 잠깐 하지 대다수 two-way로 합니다. 소통하기 위해서는 일방적인 강의는 빵점짜리입니다. 그동안 제가 학습 효과 그래프를 보여드린 적이 있죠. 러닝 피라미드. 뭐 여러분들 네이버에 쳐보시거나 구글에 쳐보시면 금방 나옵니다. 러닝 피라, 피라미드에 따르면 강사가 일방적으로 강의한 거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오 퍼센트만 기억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서로 설명하고 주고받고 서로 질의하고 질-, 설명하고 two-way로 학습하면 놀랍게도 구십 퍼센트가 기억에 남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고령화된 주민들한테 우리는 어떤 학습 방법을 택해야 될까요? 액션러닝 학습법을 택해야죠. 그것도 반복 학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명찬 박사와 함께하는 이 소통교육은 첫째, 액션 러닝에 기초를 했기 때문에 절대 조용한 학습이 아니다. 액션에 기반을 뒀기 때문에 움직임이 크다. 그리고 재미있다. 그러다 보니 학습 분위기가 약간 소란스러울 정도이지만 화목하다. 결국은 주민 만족도가 어마어마하게 높다. 왜냐? 지금까지 마, 그 마을 어르신들이 말할 기회가 있었을까요? 마을 주민들 앞에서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마을 이장님이나 노인회장님이나 감투 쓴 분 한두 분들은 말할 기회가 있었겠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대다수 주민들은 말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명찬 박사는 어떻게 한다? 나이 드신 어르신부터 여성에게 기회를 주고 지금 말씀하지 않으셔도 다시 또 그분들께 말할 기회를 드린다. 그러면 그분들의 얼굴 표정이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모릅니다. 자, 오늘은 나명찬 박사가 역량 강화 사업 성공을 위한 첫 단추로 소통을 들었습니다. 그 소통을 하려면 무엇보다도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발표! 일단 누군가 의견을 얘기를 해야죠. 또 그거를 의견을 예, 내놓기만 하면 칭찬을 하자. 그래야지 내 의견도 칭찬받을 거 아니냐. 남의 의견을 칭찬해야 내 의견도 칭찬받는다. 그리고 경청하자. 발표와 칭찬과 경청을 하나의 묶음으로 교육을 합니다. 다음 편에는 아주 그 생생한 교육 현장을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하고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역량 강화 사업 성공을 위한 꿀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